안녕하세요. 강연보다 비주얼로 승부하는 박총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좀 심하게 동안이죠. 예, 지금 제 방년 44입니다. 그리고 네 아이가 있고요. 네 아이 그리고 또 저희 아내 그리고 저 그렇게 여섯 식구가 살아가는 이야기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2002년도 여름, 그러니까 그 월드컵 4강의 열기가 채 식지 않았던 7월에 한국을 떠나서 캐나다로 공부를 하러 갔다가 올 2월에 돌아왔습니다. 근데 뭐 공부를 하러 돌아갔지만 사실은 애만 열심히 낳았습니다. 그래서 생육하고 <laughs> 번성하는데 좀 충실하다 보니까 공부를 잘 못해서, 그래서 캐나다 떠날 때 저희 식구들이 부르면서 나온 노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공부하러 갔다가 애만 낳고 오지요 뭐 이런 노래입니다. 그래서 애들 넷을 데리고 한국에 오니까 다들 아니 얘 하나 둘 키우기 힘든데 무슨 생각으로 한국을 들어왔느냐 이렇게 주위에서 많이 염려들 해주시는데, 지금 한국을 보면 좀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다들 돈, 돈, 대학, 대학, 또 성공, 성공 이렇게 하고, 또 한쪽에서는 벌고 쓰고 버리고 벌고 쓰고 버리고 이 소비문화의 악순환에 젖어 있는데, 근데 한국에 들어오면서 그러면 우리가 무슨 목표를 갖고 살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사도행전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NIV 성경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David has fulfilled God's purpose in his own generation. 여러분 제 발음이 좋아 다 알아들으셨을 수 믿습니다. 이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되 그 자신의 시대에 드러난 하나님의 뜻을 행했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과연 21세기 한국에서 사는 저는 과연 어떤 하나님, 이 시대에, 이 세대에 어떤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할까? 그거는 저에게는 이 맘몬을 극복하는 것, 이 물신 숭배를 극복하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목적을 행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검색을 해보니까 이명박 정부에서 산정한 2011년도 6인 가족 최저 생계비가 197만 원인 거예요. 그래서 저희 아내하고 됐다, 우리 목표 상징적인 숫자지만 이걸로 정해서 197만 원, 이 최저 생계비로 정말 그리스도의 풍요하심과 부유함을 누리면서 정말 세상 보란 듯이 잘 먹고 정말 폼나게 한번 잘 살아보자. 이것을 이 한국에 돌아온 첫 해 목표로 이제 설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197만 원으로 과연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 나와 있겠죠. 예, 살 수 있습니다. 뭐 아주 살뜰하게 살아야 되고 또 불편한 것도 많고 저축 같은 거는 꿈도 못 꾸지만, 예, 그래도 분명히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굉장히 이게 좀 불쌍하게 <laughs> 사는 것을 여러분이 좀 측은하게 저를 보시는데, 저희 집 이래봬도 그 밥부터 반찬하고 모든 것을 다 유기농 식단으로 차려가지고 아주 럭셔리하게 식단을 꾸려서 먹고 있습니다. 문화생활비는 거의 없는 거의 후진국형 엥겔 계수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집이 이렇게 굉장히 풍요로운 이유가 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꽃입니다. 뭐 화분에 있는 꽃이건 아니면 뭐 꽃병에 꽂아놓은 꽃이건 늘 꽃향기가 저희 집엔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집에는 늘 이렇게 좋은 음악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들으면서 책도 읽고 또 신나는 음악이 나오면 애들하고 막 즉흥적으로 춤도 추기도 하고, 또 저희 집에는 늘 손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와서는 예전만큼은 손님을 초대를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꾸준히 손님을 초대해서 같이 먹고 마시고 이렇게 밥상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은 수치상으로는 분명히 가난합니다. 명백히 저소득층인데 실제 삶은 절대 가난하지 않은 굉장히 부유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과연 어떻게 이렇게 사는가, 제가 수입과 지출 내역, 이게 대외비인데 좀 이렇게 오늘 좀 공개해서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복음과 상황에서 편집장을 일하면서 월급으로 한 150만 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열악하죠. 예. 그리고 나머지 그럼 50만 원을 어디서 충당을 하느냐? 예, 그래서 밤무대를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밤무대를 하면 뭐 설교도 하러 가고, 제가 또 왕년에 전도사 노릇도 했고, 예, 지금도 명색이 전도사입니다. 머리는 이랬지만. <laughs> 그리고 또 강의도 하고, 또 원고료 같은 거 이렇게 원고 주고 또 고료 같은 것도 받고 이렇게 해서 200만 원 정도 채우고 있고요. 근데 더 넘어갈 수도 있지만 가급적 넘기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또 밤무대 너무 많이 뛰면 가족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거든요. 예, 그건 싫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고요. 지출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식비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여기 60만 원이라 되는데 제가 알기로 오늘 저희 아내한테 다시 들어보니까 80만 원 정도, 그러니까 거의 한 반 정도가 식비로 나간다고. 그리고 뭐 공과금, 그 다음에 우리 저소득 전세대출로 살고 있는데요. 또 갚아야 되잖아요, 이자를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큰 어떤 지출이고요. 제 용돈은 한 10만 원 정도면 삽니다, 한 달에. 예, 그리고 애들 옷은 뭐 거의 다 얻어서 입히고, 저 같은 경우도 뭐 제 옷도 아름다운 가게 같은 데 가서 2, 3천 원짜리 사서 이렇게 입고, 뭐 그러면 사실 뭐 거의 돈 쓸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애들과 우리 또 애기 또 머리 집에서 이렇게 깎아주고요. 저희 아내가. 예, 사진 떴습니까? 너무 귀엽죠? 예. 예. <laughs> 그리고 사교육비가 일단 또 안 들어가니까, 예. 그래서 뭐 거의 돈 쓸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입은 적지만 나름대로 사람 노릇하고 사는데요. 부모님한테 적지만 용돈도 드리고, 또 저보다 더 어려운 친구들이나 또 사람들 이렇게 후원하고 돕고, 또 뜻깊은 단체가 있으면 후원하고 서포트하고 섬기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뭐 한국에 와서만 이렇게 산 건 아니고요. 저희가 98년도에 결혼을 했는데 저희 아내하고 연애를 10년을 했거든요. 그리고 결혼한 지 한 14년 정도 됐는데요. 한 24년 정도 같이 살았는데 뭐 데이트할 때도 되게 새마을 데이트라 그래갖고 맨날 돈 없어 맨날 걸어다니고 뭐 이런 데이트하고, 결혼했을 때도 60만 원 가지고 처음에 이제 살림 시작했고, 그래서 아주 소박하게, 그렇지만 굉장히 그때부터 이제 꽃과 음악과 손님이 끊어지지 않고 그렇게 쭉 살았죠. 그래서 그때 굉장히 아름답게 살았고 예쁘게 살아서 그때 이야기들을 또 밀월일기라는 책으로 이렇게 내는 또 특권을 누리기도 했고요. 캐나다에 가서도 이런 소박하고 이런 또 질박한 삶들이 계속 이어져서 그곳에서는 애들이 2명 있고 이럴 때는 뭐 월세 같은 거 빼고 생활비로는 한 50만 원 정도로 한 달 살고, 그랬지만 굉장히 부유하게 행복하게 그렇게 살았습니다. 사실 캐나다에서 어떻게 진짜 그 학비 대고 이러면서 어떻게 살았느냐 이게 진짜 궁금하셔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솔직히 저희 애들이 저희 먹여 살렸습니다. 거기가 워낙 복지가 잘 돼 있어갖고 애들 앞으로 그 양육비 베네핏이 나오는데요. <laughs> 그 애가 한 4명 정도 되니까 1인당 400불씩 해가지고 거의 한 1,600불, 1,700불 이렇게 거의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180, 많이 나올 때 보너스 빼서 200만 원 가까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애들이 이렇게 밤에 이렇게 누워서 4명이 쭈루루 누워있는 거 자는 걸 보면 저희 아내가 흐뭇한 미소를 지으면서, 그래 니들이 엄마 아빠 다 먹여 살린다, 아, 저 효도하는구나, 커서 엄마 아빠 봉양 안 해도 된다 이러면서, 네, 참 훌륭한 애들이죠. <laughs> 그래 저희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지금 굉장히 불안정한 시대고 사람들이 다 a sense of security, 그러니까 어떤 안정성의 확보를 위해서 정말 이렇게 목을 걸잖아요. 근데 이런 시대에 사람들이 더 넓은 길로 가고 남들이 다 가는 보장된 길을 가는 거는 저는 이해는 합니다만, 우리 인생이라는 게 한 번 왔다 한 번 가는 거고, 주님께서, 특히 그리스도인이라면 주님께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우리를 살리셨는데 그렇게 값진 인생인데 우리 인생을 그렇게 헛되게 써야 되는지 저는 굉장히 좀 의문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사회 시스템이 어떠냐면 이게 한 명, 이게 승자 독식이잖아요. 이긴 사람이 모든 걸 다 가져가는. 그래서 주님 시대 때, 예수님 시대 때도 보면 베데스다 연못이 있는데 그 연못에 보면은 아픈 사람들이 다 진을 치고 있어요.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휘저으면 먼저 들어간 사람이 무슨 병이든 다 낫습니다. 근데 그거 보십시오. 그게 뭡니까? 승자 독식 사회에 대한 상징이거든요. 한 사람 낫고 다른 사람 절대 낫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38년 된 병자는 예수님이 낫고 싶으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수님 참 짓궂어요. 당연히 낫고 싶죠. 그 질문이라고 합니까? 근데 낫고 싶으냐 물어보니까 이 사람이 낫고 싶습니다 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울분에 차갖고 물이 움직일 때 저를 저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게 그 사람의 대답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다 넣어줄 사람이 있고 뭐 돈 주고 사람을 사기도 하고 뭐 권력으로 해가지고 다 저리 가! 내가 먼저 들어갈 거야 이렇게 하기도 하고 별별 사람이 다 있었을 텐데요. 이 사람은 돈도 백도 친구랑 가족도 없는 그런 불쌍한 사람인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사람을 낫게 해줄 때 방식이 뭐냐면, 그래? 그러면 내가 물을 한번 샥 해갖고 돌게 해가지고 너 들어가라, 나을 것이다. 이게 아니라 어떡합니까? 당신의 매트를 들어서 자리를 떠나십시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사람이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니까 즉시로 나았다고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기존의 그 승자 독식 사회, 경쟁 사회에 들어가는 것이 해법이 아니라 다른 대안대조적인 삶의 방식, 그곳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그 말씀이 바로 그 베데스다 연못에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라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강의하러 갈 때마다 참 자주 드는 비유가 있는데요. 위치 에너지 비유거든요. 여러분 알다시피 위치 에너지라는 건 어떤 높이 있는 물체가 밑으로 낙하할 때 그 낙하의 폭만큼 그 열 에너지와 빛 에너지로 이렇게 전환이 된다고 하는 건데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흑암 같은 세상에 오셔서 빛으로 오셨다, 나는 빛으로 오셨다고 하셨을 때 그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 우편에 더 이상 높아질 수 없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가장 낮은 그 말구유까지 낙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정말 빛이시잖아요. The light, 대문자로 The light시고, 우리도 주님과 같은 그런 삶을 본받을 때 스몰 라이트가 될 수 있겠죠. 작은 빛들이 될 수 있을 텐데, 이 어두운 세상에 어떻게 하면 빛을 밝히고 이 추운 세상에 어떻게 하면 열을 전해줄 수 있습니까? 그것은 정확하게 우리가 가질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그 기득권, 그 자리에서 그걸 포기하고 얼마만큼 우리가 자유낙하를 감행하느냐에 따라서 그 높이만큼 우리가 빛 에너지와 열 에너지를 이 세상에 내뿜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노파심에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런 삶이, 이런 청빈의 삶 혹은 자발적인 가난의 삶이 결단코 율법적이고 또 교조적인 삶이 아닙니다. 전도서에서는 날마다 축제날 같은 인생을 살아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신나게 사는 겁니다. 기쁨으로, 자유롭게, 오히려 더 즐겁게, 해방되게 사는 겁니다. 내적으로는 이 물질 문명과 이 소비 문화부터 자유로워지는 거고, 그리고 밖으로는 우리보다 더 억압받고 더 가난한 사람들과 연대해서 그들의 자유를 쟁취하는데 우리가 동참하는 그런 자유의 삶을 사는 것이죠. 실제로 저는 사실 굉장히 가난하지만 하고 싶은 걸 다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 굉장히 많은 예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캐나다를 떠서 한국으로 올 때 통장에 잔액이 좀 있었는데, 에이 어차피 한국 가봤자 뭐 이 돈 갖고 전세 얻기도 틀렸고 어차피 하나님 신세 안 지면 못 사니까 신세 질 거 이왕 확실하게 지자, 있는 돈 다 없애고 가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가족여행을 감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2달 정도 자동차 여행을 하면서 북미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하고, 근데 저희 아내가 너무 힘들다고, 왜냐하면 그때 막 꼬맹이들 막 2살짜리 1살짜리 이렇게 있으니까 힘들어서 나하고 꼬맹이 셋은 먼저 들어갈 테니까 당신하고 큰애는 여행을 계속해라. 그래서 그래? 그럼 돈이 좀 굳었잖아요. 그래서 좋다. 그럼 우리는 이제 스케일을 키워서 세계 여행을 하자. 그래갖고 저희 아들놈하고 저하고 쿠바도 가고, 그래서 거기 아바나의 뭐 뒷골목을 걷고, 또 아이슬란드 가서 그 막 찬 폭풍우를 막 이렇게 맞닥뜨리기도 하고, 또 모로코에 가가지고 낙타를 타면서 또 사막에, 사하라 사막에 누워갖고 별 보면서 잠을 자기도 하고, 이렇게 좀 신나는 또 여행을 했는데, 우리 큰애가 알아요. 뭘 아냐면 자기가 이렇게 특혜 받으면서 6학년 나이에 정말 이 전 세계를 여행하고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고, 그 밖에 정말 신기한 경험들을 지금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 거냐면 우리 엄마 아빠가 자발적인 가난의 삶을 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구나라는 것을 얘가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기존에 주어진 삶을 답습해서 살았다면 결코 자기가 이렇게 살지 못했다는 것을 자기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제목 보면은 신나고 의롭게 산다 그랬는데, 예, 신나게만 사는 거 아니고 의롭게 사는 거거든요. 먼저는 생태적으로 의롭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적게 벌어서 적게 쓴다는 거, 이거 굉장히 큰 함의를 갖고 있는데요. 이 생태 위기 시대에 정말 생태적으로 의롭게 사는 것, 이거 심플 라이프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가방에 보면요, 제 가방에는 일회용 안 쓰는 게 제 삶의 원칙 중에 하나인데, 젓가락, 숟가락, 물통, 그 다음에 장바구니가 다 들어있습니다. 제 가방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또 제가 어떤 날은 물병을 까먹고 안 갖고 와서 정수기에서 물을 일회용을 써서 먹을 때가 되면 저는 그렇게 안 먹고 그냥 손으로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마십니다. 예, 왜 그럴까요? 예, 기도원의 306사가 되고 싶어서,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하나 생태적으로뿐만 아니라 사회 정치적으로도 이루어야 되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억압받고 가난한 계층들, 구약의 표현으로 말하자면 고아와 과부들을 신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회 정치적으로 우리가 또 의롭게 살아야 되고, 이 일을 위해서는 때론 투쟁의 영성이 요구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인용구 몇 개를 여러분께 나눠드리면서 강연을 맺겠습니다. 먼저 그리스인 조르바의 한 대목입니다. 인간의 머리란 식료품 상점과 같은 거예요. 계속 계산합니다. 얼마를 지불했고 얼마를 벌었으니까 이익은 얼마고 손해는 얼마다. 가진 걸 다 걸어볼 생각을 하지 않고 꼭 예비금을 남겨두니까 이러니 줄을 자를 수 없지요. 이게 어쩌면 양다리를 걸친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비해서 섬길 수 없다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이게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박노해 시인의 시입니다. 너무 유명한 시인데요. 꿈을 혼자서 꾸면 꿈에 지나지 않지만 꿈을 모두 함께 나눠 꾸면 반드시 현실이 된다. 꿈을 머리나 입으로만 꾼다면 꿈에 지나지 않지만 몸으로 자기 몫의 고통을 받아나가면 반드시 현실이 된다. 꿈을 젊어서 한때 반짝 꾸고 말면 꿈에 지나지 않지만 생을 두고 끝까지 꾸어나간다면 반드시 현실이 된다. 그렇습니다. 혼자서는 사실 이렇게 살기 힘듭니다. 우리들 누구도 혼자서 이렇게 감히 한다고 장담을 할 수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같이 가야 됩니다. 더불어 함께 이 길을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비 문화로부터 내적 자유를 누리고 또 외적으로 고아와 과부들의 해방에 동참하는, 연대하는 그런 삶으로 오늘 여러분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